윤석열 대통령 대선 공약인 산업은행의 부산 이전은 국정과제로 선정돼 금융당국은 이전 계획안을 올해 말까지 승인한다는 계획입니다. 산업은행 노조는 강하게 반발하며 국책은행이란 특수성을 고려하면 금융회사와 기관들이 모여있는 서울에 남는 게 효율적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SBS 취재 결과 산업은행은 본점의 부산 이전과 관련한 컨설팅 용역을 입찰했습니다. 국책은행인 산업은행이 서울에서 부산으로 갔을 때 어떻게 하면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를 외부에 묻겠다는 겁니다. 노조는 산업은행이 왜 부산으로 가야 하는지 근본적인 질문은 빠진 채 정해진 답을 얻기 위한 컨설팅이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총 십오억 원에 달하는 컨설팅 비용에 대해서도 과하다는 지적입니다. 산업은행을 옮기려면 본점을 서울에 둬야 한다는 내용이 담긴 산업은행법 개정이 필요한데 국회 상황 등을 감안할 때 언제 법이 바뀔지 모르는 상황에서 과도한 금액을 지출하는 게 맞냐는 겁니다.
규제 당국과의 어떤 정책적 조율뿐만 아니라 어떤 시장과의 어떤 접근성, 이 두 가지를 다 고려해야 된다는 그러한 그 특징을 갖고 있죠.
산업은행은 부산 이전이 국가 균형 발전, 지역 특화 산업군에 대한 정책금융의 역할을 강화해 나가기 위함이라며 직원들을 설득해 나가겠다는 입장이지만 좀처럼 노조와의 갈등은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감사원에 국민감사 청구서를 제출한 노조는 법정 공방까지 예고했습니다. 사측이 마흔다섯 명의 직원을 부산 등에 발령내 부산 이전을 불법적으로 추진하고 있다며 전보 발령의 효력을 정지해달라는 가처분 신청을 할 계획입니다. SBS 김정우입니다.